길바닥에 툭 던져진 지갑처럼 어느 날 갑자기 조각난 파편 쪼가리로 세상에 던져진 아이들이 있습니다. 3차 피해자, 부모의 죗값을 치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
아무에게도 할 수 없는 말, 당신이 비밀 친구가 되어주세요. 꼭 안아주세요.
수용자 10명 중 4명이 이혼을 하는 현실입니다. 부모가 입소한 뒤 보호자가 바뀌는 경우도 30%나 됩니다.
당신의 자녀와 다르지 않습니다. 꼭 안아주세요.
차별과 편견으로부터 수감자 자녀들을 꼭 안아주세요.
가해자의 자녀라는 인식이 두려워서 도움의 손길 앞에서도 고개를 숙이는 아이들입니다.
손을 잡아주세요. 내 아이처럼 꼭 안아주세요.
0.5% 수감자 자녀들의 든든한 기댈 어깨가 되어주세요. 꼭 안아주세요.
수용자의 자녀도 상처받은 피해자입니다.
자녀에겐 죄가 없습니다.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주세요. 꼭 안아주세요.
수감자 자녀가 당당하게 사는 세상, 세움이 함께합니다. 꼭 안아주세요.
편견 없는 따뜻한 시선이 희망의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.
당신의 작은 마음이 수감자 자녀를 크게 합니다. 당신의 아이와 다르지 않습니다.
이 아이들의 미래가 우리의 미래입니다. 아이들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주세요.